지갑 대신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모바일 간편 결제 이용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이제는 스마트폰을 아예 꺼내지 않아도 결제할 수 있는 앱들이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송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한 도서관 주차장. 현금으로 주차 요금을 계산하는데 수십 초씩 걸리다 보니 차들이 밀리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별도의 정산 없이 바로 통과합니다. 비결은 주차 애플리케이션. 앱의 차량 번호와 카드 정보를 등록한 뒤 연계된 주차장을 이용하면 주차장에 설치된 인식기가 번호를 확인해 자동으로 결제하는 겁니다.
현금을 준비해 다니거나 아니면 정산기 찾아다니기 바빴는데 지금은 이제 결제를 알아서 해주니까.
어플리케이션만 설치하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도 사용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 모바일 간편결제 시장 규모는 오조 칠천이백억 원. 카드를 스마트폰에 옮겨 물건만 결제하는 데서 더 나아가 더 다양한 분야에서 더 간단한 조작이 가능해지면서 간편결제 시장 규모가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송욱입니다.